번째 파울친 김성현 선수 좀 아쉽겠는데요. 자, 이 타구는 높이 뻗어나갑니다. 중견수 쪽 잡아내는군요. SK도 이번 만루 기회를
홈런으로 또 두 점을 올렸고
아직까지 승이 없는 투수. 예.
1-2 바깥쪽 들어옵니다.
싱커볼처럼도 던졌다가 투심 계열로도 던졌다가
좌측 떴습니다. 최진행 잡았습니다.
그리고 젊은 투수들의 그 성장 이런 것까지 다 감안을 했는데
예, 좌중간 떴습니다. 좌익수 플라이 손을 주지 않고 곧바로 던지는 안영명.
네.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자, 김 번즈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1루 주자 2루까지. 네, 7연패 중인 Hanwha 때렸습니다. 유격수 잡았고요. 2루 거쳐서 1루까지. 신본기.
썼던 안영명 선수입니다. 다시 풀카운트. 약간 먹혔는데 중견수 앞에 떨어진 안타입니다. 어제 오늘 첫 타석에서 좌익수 플라이아웃이었던 박민우 빗맞았습니다. 투수 정면 2루 먼저 1루까지 연결. 2위죠. 타점 공동 17위 나성범의 타구입니다. 중견수 뒤로, 중견수 뒤로 잡아냅니다.
아이디어 잘 낸 것 같습니다.
그럼요. 예. 스크럭스의 타구는 한번 놓쳤다가 잡았던 정근우가 주전 없습니다.
이 글로브 안에 노는 그런 장면이 나와. 이렇게 되면은 이제 조금 더 가버려 또 아웃 못 시키고 이렇게 되니까. 그렇습니다. 예. 뛰어난 나성범이 타자니까.
나성범의 초구 때린 타구가 1, 2간을 갈라냈습니다.
예. 예.
투투 잡아당겼습니다.
아,
좌중간을 완전히 갈라냅니다. 나성범 2루 찍고 3루를 돕니다. 멈춤 지시가 있었고요. 홈으로 던지는데요.
네.
빗맞은 타구 오선진 잡아서 3루주자 들어오고요. 1루에서 박성민, 모창민이 타구를 보냈습니다. 중견수 이영규가 잡아냅니다.
냉명의 공이 또 땅볼이니까.
빗맞은 타구였어요.
아, 네.
송광민 쇼포하는 처리 1루 아웃입니다.
박성민 선수가 선두 타자입니다.
위기에서 무실점으로 막았어요.
그렇죠. 몸쪽 공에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빠지게 되기도 하고요.
예. 왼쪽 파울. 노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3구째는 바깥쪽 지켜보며 삼진. 손시헌 8번 타자.
움직임이 좋다는 얘기죠.
잡아당기면서 왼쪽으로 보냈는데 파울. 근데 또 최정 선수는 때려내더라.
위주의 승부를 펼치고 있고요.
예, 바깥쪽 땅볼입니다. 오선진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좀 너무 급하다 할 정도가 되니까요.
예, 리딩 히터 김선빈. 그러나 이번엔 내야를 넘기지 못해. 그렇습니다.
3구 왼쪽 높게 뜬 타구 좌익수 최진행이 라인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3아웃.
한 신인왕 후보입니다. 잡아당긴 타구는 2루수 잡아서 1루로 던져 처리를 해냅니다. 어제 보면 글쎄요, 집단 슬럼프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중견수 앞에 안타입니다. 박정음.
맞습니다.
예. 잡을 때도 그렇고 뭐 두산이 NC 잡을 때도 그렇고.
엄청나게 받고 있죠.
그러나 어쨌든 이겨내.
또 김하성 선수들이 역할을 참 잘해줘야죠.
3구 3진입니다. 사실 잘 될 때도 있지만 안 될 때가 더 많잖아요.
훨씬 많죠.
그렇죠. 유격수 잡아서 2루 토스 아웃입니다. 3아웃.
노볼 투 스트라이크. 3구째 살짝 빗맞은 타구 2루수 내려오면서 글러브 안에 담아냈습니다. 오선진 선수가
경기를 운영해 나가는데 군더더기 없이 할 수가 있는 거죠.
잘 갖다 맞춘 타구입니다. 좌중간에 떨어졌습니다. 1 투수 안영명에게 그대로 돌아갑니다. 2루 투아웃, 1루 3아웃.
3할에 가까운 2할 9푼 6리가 지금 그렇지 않습니까?
예.
예, 타율이
몸쪽 공을 들어 올렸는데 높게 떠오른 타구 중견 손짓.
잡아당기려고 하면 지금처럼 타구가 많이 나온다는 거죠.
예.
슬라이더를 많이 던지기 때문에
땅볼 3루수 일요일 경기에서 홈런을 때려낸 바 있습니다. 글러브 맞고 굴절. 이 타구 애매한 곳으로 3유간을 빠졌습니다.
지금 한번 뛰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예. 바깥쪽 툭 건드렸는데 이 타구가 내야를 빠졌습니다. 우측 안타. 황진수 3루까지. 투아웃 주자 3루와 1루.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몸쪽을 파고듭니다.
를 위해서 약간 이렇게 사인을 받으면서 간격을 좀 늦출 때가 있거든요.
잡아당긴 타구 3루수 유격수 몸을 던지지만 그 사이를 빠져나갑니다. 왼쪽에 안타. 황진수의 번트. 최재훈 포수가 1루 쪽 손짓을 했습니다.
20개 이상, 30개까지는 홈런을 좀 만들어낼 수 있는.
예. 끌어당긴 타구는 3루수 쪽. 3루수 송광민 뒷걸음질. 투수 안영명 몸 맞고 떨어진 공을 잡아.